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여러분은 키가 작거나 아니면 여자이거나 뭐 아담한 체구를 지녔거나 아니면 뭐 심심해서 눌렀거나, 하지만 대부분은 키가 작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클릭하셨겠죠? 저도 키가 백오십 센티미터에 한국인 평균보다 좀 더 작은 <laughs> 체구를 지닌 주짓떼라인데요. 이렇게 작은 제가 작년까지는 몰타에서, 올해는 포르투갈에서 아주 건장한 외국인 남성들과 함께 주짓수를 훈련하고 있는데요. 햇수로만 주짓수 칠 년 차인 제가 어떻게 이런 야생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는지 오늘 제가 그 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보다 큰 상대랑 스파링 하기 전에 대화로 밑밥을 까세요. 저보다 크시니까 좀 살살해요. 알겠죠? 이렇게 밑밥을 까는 이유는 상대방에게 나는 너보다 작다 라는 사실을 인지시킴으로써 상대방이 힘으로만 스파링하지 않도록 각인시키는 역할을 해요. 저는 보통 어떻게 말하냐면은 좀 웃으면서 나 사십칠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니까 좀 살살해야 돼. 알겠지? 안 그러면 나 깔려서 죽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상대방도 좀 천천히 해주시는 편이더라고요.
Are you sure gentle?
그리고 두 번째는 쉽게 공간을 내어주지 말자입니다. 최대한 몸을 타이트하게 말아서 상대방이 들어올 공간이 없도록 해보세요. 뭔가 작은 사람들 스파링할 때 보면 공이 막 단단한 공이 굴러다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받아보신 적 없으세요? 그게 다 몸을 잘 웅크려서 그런 거거든요. 백 잡히기 전이라든지 어, turtle 자세라던가 아니면 사이드에 있는데 상대방이 막 파고들려고 할 때 최대한 몸을 웅크려서 공간을 없애보세요. 안 그래도 저희는 작잖아요. 그런데 거기다가 몸을 더 웅크려서 공간을 없앤다? 그러면 진짜 상대방은 엄청 당황할 거예요. 어, 어디로 들어가지? 어디로? 뭐 공간이 하나도 없네. 근데 계속 웅크리고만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 그러다가 오히려 역공당할 수 있거든요.
세 번째, 약삭빠르게 움직인다. 작은 사람들의 특징인 스피드를 이용해보세요. 여러 국적의 사람들이랑 제가 스파링을 하잖아요. 그러면 항상 듣는 말이 와, you're so sneaky, you're so fast, you're monkey 뭐 이런 소리 막 듣거든요. 그게 다 이제 빠르다라는 <laughs> 소리인데 저희같이 작은 사람들은 힘으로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기술을 연마할 수밖에 없어요. 자기가 잘하는 기술을 계속 연습하고 연습해서 그걸 조금 더 빨리빨리 할 수 있도록 나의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저는 특히 사이드에서 탑스핀 하고 백 잡는 거 제일 좋아해요. 보여드릴게요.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도 말도 안 통하고 힘으로만 하고 배려해주지 않고 존중해주지 않는 그런 상대를 만났다. 그러면 네 번째, 연기하세요. 힘으로 누른다 싶을 때 아픈 척하고 상대가 걱정할 때 그때 냅다 한번 공격해보세요. <laughs> 이거 진짜 효과적이에요. 이게 좀 그 아픈 척까지만 하면 분위기도 이상해지고 상대방한테 좀 미안하고 그런 게 생기잖아요. 그런데 아픈 척하고 그때 공격을 딱 한다? 그러면 화기애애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상대방도 아, 내가 좀 힘 조절을 못했구나 이렇게 깨닫기도 하고, 저도 상대방한테 아, 근데 진짜 좀 아팠어요. 우리 다음에는 좀 살살 해요. 이렇게 말을 함으로써 그 상대방도 작은 사람과 어떻게 스파링 하는지 그런 것도 알게 되고, 이게 바로 덩치가 다른 사람들이 함께 서로를 존중하며 훈련하는 주짓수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가능하다면 유색 벨트 사람들이랑 훈련을 하려고 해보세요. 나는 흰띠니까 흰띠 사람들이랑만 훈련해야지, 이게 아니고요. 블루 벨트나 퍼플 벨트나 주짓수 경험이 꽤 있는 사람들한테 스파링을 잡아달라고 부탁해보세요. 아무래도 화이트 벨트는 아직은 좀 힘 조절이 서툴잖아요. 기술보다는 힘으로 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희처럼 작은 사람들은 부상을 입기가 좀 더 쉬워요. 저도 그렇게 해서 부상을 많이 입었고요. 그래서 오히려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랑 스파링을 하게 되면 이런 부상의 위험을 좀 낮출 수 있죠. 사실 제가 지금까지도 기피하는 스파링 일 순위가 화이트 벨트 일 그란, 이 그란이거든요. 여러분 힘 빼고 해주세요. 알겠죠? 그리고 여섯 번째는 따로 근력 운동을 하세요. 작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부상을 자주 입잖아요. 그런데 부상을 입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근력이 부족해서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작년에 코브링야 세미나에서 그 코브링야 선수한테 직접 답변을 얻은 그런 내용인데요. 저처럼 작은 사람들은 안 다치고 꾸준히 주짓수를 하기 위해서 근력 운동 그리고 스트레칭이 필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근력 운동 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오늘 이렇게 작은 사람들을 위한 주짓수 팁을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칠 년 동안 주짓수를 하면서 부상도 정말 많이 입고 시합에 나가도 제 체급도 없고 그리고 기술을 배워도 적용이 안 되는 그런 기술들도 많고 이래저래 우여곡절이 참 많았어요. 그리고 지금도 사실 그런 어려운 일들이 많죠. 그래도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최소한 저보다는, 저보다는 더 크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작다고 너무 의기소침해 있지 말고요. 스스로를 원망하지도 말고요. 뭐 저도 하는데요. 그쵸? 그리고 혹시나 여기에 아, 내가 좀 작아서 주짓수를 다른 사람들보다 더 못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런 생각 다, 와, 다 날려보내세요. 어차피 스포츠로서의 주짓수는 시합에 나가면 다 비슷한 사람들이랑 똑같은 사람들이랑만 시합을 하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그래서 결론은 내 체구에 맞는 기술을 훈련하고 연마시켜서 내 주짓수 기술로 만드는 것, 그리고 그것을 발전시키는 것이 작은 사람들을 위한 주짓수 팁이라고 정리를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그리고 혹시 여성분들 중에 좀 작은 분들이 아, 주짓수 시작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저를 보고 좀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 백오십인데 하잖아요. 무서워하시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그리고 작은 사람이 주짓수 하면 더 귀엽고 더 멋있어요. 아우, 괜히 왜 덥지 갑자기? <laughs> 아무튼 주짓수 꼭 해주세요. 너무 재밌어요. 안녕!